안녕하세요. 스텔라예요. 오늘은 제 손 잠시만요. 좀 확대할게요. 제 손이 <laughs> 상태가 좀 별로여가지고 손톱 이제 여기가 좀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거 손톱 좀 만들어주는 거 해보려 그러거든요. 정말 확대하니까 더 보기 싫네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팁 끼우기도 좀 힘들죠. 이런 손톱은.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많이 된 손톱 아니어도 이제 팁 끼우기 힘든 손톱 같은 경우 저는 그냥 아크릴을 이용해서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국시 이제 준비하신 분들은 아크릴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하실 줄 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정도 이제 하실 줄 아시면은 이제 볼뜨기만 잘하면은 제 동영상 다른 것 중에도 볼뜨기 하는 동영상이 있는데 볼뜨기만 잘하면은 이제 요런 거 이제 손님 이제 보수 같은 거 쉽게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아크릴을 자주 안 쓰기 때문에 붓, 아크릴 전용 붓인데 이걸 충분히 충분히 적셔주세요. 모노머에다가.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모노머 양 조절하는 게 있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뭐 참고해 보셔가지고 충분히 적신 다음에 한쪽 면은 다 쓸어주세요. 한쪽에만 모노머가 있겠죠. 한쪽에만 모노머가 있는데 그 모노머를 이용해서 이제 볼뜨기를 하는데 볼 뜨는 건 뭐 어떤 방법으로 하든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세 번을 찍어라, 네 번을 찍어라, 뭐 이런저런 얘기가 있는데 저는 뭐 그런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볼을 떴죠. 하면은 남은 모노 모양을 티슈에다 빼주세요. 그래가지고 이게 어떤 상태라 그러나 저희가 이게 막 너무 줄줄 흘러도 컨트롤하기가 힘드세요. 줄줄 흐르지 않을 정도 해가지고 제가 왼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이쁘게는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오른손으로 하면 좀 잘하는데 왼손이어가지고. 그래서 올려놓으세요. 아, 도망가네요. 그래서 붓으로 쓸어주고. 그래서 이 방법으로 하시면은 저는 뭐 제 손 셀프로 하는 거라 그렇게 이쁘게 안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손님 시술하거나 할 때 되게 편하세요. 그래서 모양 잡아주시고 그래서 좀 너무 굳는다 싶으면은 모노머 떠가지고 <clears throat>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좀 두껍거든요. 샌딩 안 하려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요런 거 펴주실 때도 붓 끝으로 하면은 잘 안 펴지세요. 그래서 중간 부분 정도 힘이 안 받아가지고 안 펴지기 때문에 중간 정도에다가 해가지고 해주시고 다시 펴주시고. 왼손이라 하나하나 여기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더 채워넣을게요. 잠깐만요. 제가 보고서 좀 해야지. 화면에 보이면서 하려니까 좀 힘드네요. 조금 완성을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끝부분가 잘 안 갔어요. 그래서 요거 티슈에다 티슈 작업만 좀 하셔도 모노머 다루기가, 아크릴 다루기가 훨씬 편하세요. 저도 티슈 작업 지금 했는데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 볼을 뜨시면은 질질 흐르면은 손 위에 올려놓고 모양 만들기도 힘드세요. 요즘 티슈 작업 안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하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이 정도에서 샌딩 안 하려고 그랬더니 샌딩 안 하고는 안 되겠네요. <laughs> 왼손으로 하는 거라. 이 정도 만들게요. 지금은 이제 잘 안 보이는데 좀 굳으면은 잘 보이거든요. 아주 아크릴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 볼뜨기만 잘하면 정말 국시 나오는 스캅처까지는 아니어도 이런 거 보수 정도는 충분히 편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아주 하는 게 이제 모노 모양이 처음에 어떻게 되어 있던 이제 티슈에다가 하시고 티슈 작업 하시면은 이게 흐르지 않을 정도. 어떤 상태라 그러나요? 이거를 젤리도 아니고 약간 좀 부드러운 상태라 그래야 되나? 젤 저희가 쓰고 있는 젤 그 정도, 약간 thick한 젤 그 정도 상태로 만들어 놓고 하시면은 편하세요. 아주 굳었나 이제 확인해 보는 거는 요 끝부분에 쳐보면 아직 안 굳었어요. 소리가 딱딱 나면은 굳은 거거든요. 해가지고 보통 샌딩이 안 들어가고 편하게 하면 좋은데 샌딩 안 하고는 안 되겠네요. <laughs> 왼손으로 해서 그런가. 이 방법 있으면 시간이 엄청 많이 절약되세요. 팁 끼우고 이런 거 하는 거 시간도 있는데, 이제 저는 이제 손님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그게 교정, 이제 물어뜯는 손톱이나 그런 거 교정할 때도 팁을 거의 끼우기 힘들어요. 그런 신분들은 너무 많이 물어뜯어가지고 그런 분들은 다 요거 아크릴로 해드리는데 이제 빠르고 손님들도 만족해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이용해 보세요. 이 방법. 좀 덜 굳었는데 굳은 다음에 샌딩을 해가지고 정말 안 굳네요. 기다리니까 더 안 굳는 것 같네. 그래서 모노모나 아크릴 비싼 거 국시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게 단스 건데 단스 거 사서 써야 되지 않나, 제품을 좋은 걸 찾는데 제품은 제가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요거 볼뜨기만 잘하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모양 잘 나올 수 있게. 나머지는 이제 연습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샌딩이라든가 스카처 모양 잡는 거 연습하시면은 금방 되는 것 같아요. 아크릴. 자, 얼추 해가지고 여기 끝에 여기까지 이제 여기 빈 부분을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쉐입 한번 잡아주시고 하면은 깜쪽같이 내 손톱 같아져요. 근데 생각보다 힘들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왼손으로 해가지고 손도 여러 번 갔는데 오른손으로 하면은 생각보다 안 힘든 방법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화면상으로는 자, 확대 좀 한번 해볼게요. 화면상으로는 잘 여기 끝에까지 이제 아크릴로 손톱을 만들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여기 비어있던 부분 채워가지고 여기 스트레이트 라인 맞춰가지고 만들어주시면은 이제 정말 쉽고 간단하고 빠른 방법이니까는 여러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세요. 자, 안녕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저도 행복할게요.